질문 드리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스님.
네.
저희 남편은 착하고 순한 사람인데요. 그게 좋아서 결혼도 했고요. 그런데 얼마 전에 결혼 초부터 어, 친구 부탁을 거절을 못하고 돈을 빌려준 게 어, 육 년 정도 됐고 자그마치 억대가 넘어갑니다. 어, 돈을 빌려준 어, 중간에 그래서 감당이 안 되자 시댁 돈까지 끌어다 쓰고 그 사실을 어, 시댁과 남편은 저에게만 모르게 비밀로 하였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많이 분노했고 원망했고 배신감을 너무 많이 느꼈고, 근데 또 한편으로 저 사람이 착한 사람이 어, 육 년을 저를 속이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 짠했습니다. 어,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더 분노하고 미움이 자꾸 자괴감이 밀려왔습니다. 우울증이 온 것 같아 정신과도 가보았고 살아보려 애썼지만 점점 지칩니다. 어, 시댁과 연락도 끊었고 남편과 대면대면한 상태이지만 이혼할 주제, 주제가 안 돼서 당분간 이렇게 살다 경제적 독립을 이뤄 이혼하고 말겠다 마음 먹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걸립니다. 아이들에게 아빠만한 아빠가 없다며 무조건 칭찬하지만 남편이 집에 오면 투명인간 취급을 하는 저를 아이들이 볼 때 어떻게 비칠지 걱정이 되고 이렇게 살기로 마음먹어 놓고도 시댁과 남편을 생각하면 한쪽 가슴이 답답합니다. 어리석어 그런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기는 심각한데 내가 볼 때는 아무 일도 아니에요, 이거는. 어, 그 빌려준 거 뭐 자기가 모르면 돼, 이거는.
근데 알아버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모른 척하면 돼요. 음.
아니, 다 사건이 벌어졌어요. 싸우고.
어, 그래도 이제 지금부터라도 아, 없었던 걸로 하면 되지 뭐. 왜냐하면 돈 빌려준 거 내 모를 때도 잘 살았는데 그건 알아서 생긴 문제지 돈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저는 돈이 문제가 아니고 그 사실을 속인 시댁과 남편이 너무 미워요.
근데 그걸 자기한테 꼭 말해줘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요?
가족으로 저를 생각.
자기한테 말해주면 지금 이렇게 미쳐가 날 때잖아.
남편,
말해주면.
네, 처음부터 좀,
그럼 미쳐가 날 될 거 뻔한데 뭐 때문에 말해주노?
근데 나중에 이렇게 어차피 <laughs> 또 속일 수가 없는 건데 어차피 이렇게 걸릴 건, 네.
속인 게 아니에요. 속인 게 아니에요. 말하면 결과가 더 나빠지니까 돈을 보태줄 것도 아니고 말하면 결과가 더 나빠질까 말 안 한 건데 자기가 몰라도 될 걸 괜히 알아가 이 일이 벌어진 거라서 내가 아무 일도 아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없을 때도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자다가 깨가지고 난리를 피우는 거와 똑같다. 그리고 시댁하고 남편하고 이건 아무 관계 없는 거예요.
어.
시댁, 시댁, 네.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 육 년 전에 피웠다. 그때 뭐 아무 관계없이 지금까지 잘 살다가 어느 날 육 년 전에 바람 피웠다 알고 미쳐가 날뛰어가지고 이혼하겠다고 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아무 현재 아무 관계가 없는 일이에요. 옛날 얘기지.
그냥 지금 배신감 때문에 남편한테 너무 못하고 있는데 아- 아이들이 걱정이 돼서요. <laughs>
남편하고도 아무 관계없고 자기가 그 살기 싫으면 안 살면 되지. 이 얘기를 꺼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그거 몰랐을 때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는데 이미 지나간 일인데 그걸 갖고 자기가 지금 자다 깨가 꿈에서 뭐 남편이 어떤 여자하고 바람 피우는 꿈을 꿨다. 깨가지고 남편 멱살을 잡고 니 왜 바람 피웠냐, 내가 언제 피웠냐, 꿈속에서 내가 니 봤다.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런가요?
지금, 지금 자기가 미쳐서 날뛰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악몽을 꾸고 일어나가 미쳐서 날뛰는 것과 같다. 그러니 그건 뭐 이미 빌려준 거고 또 시댁에서 뭐 꿔서 빌려줬던 빌려준 거고 그건 이미 지나간 일이고 그건 몰랐, 몰랐을 때도 잘 살았다.
네.
그럼 알았을 땐 더 잘 살아야지. 왜 알았어 이래 난리예요. 그래서 옛날부터 모르는 게 약이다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아는 게 힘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몰랐을 때도 잘 살았으면 알았으면 더 잘 살아야지. 왜 알아가 이래 난리냐 이거예요. 이게 무슨 뭐 사니 못 사니 애가 어쩌니 하는 건 남편의 문제가 아니고 이건 다 자기 문제예요. 솔직하게 말하면 돈 빌려줬다는 그 사실을 아는 것이 정신에 충격을 줘가 지금 머리가 헷가닥해가 지금 미쳐가지고 지금 방방 뛰고 난리를 피우는 거에 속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사는데 아무 관계 없는 일이에요. 자기 지금 사는데. 그냥 빌려줬다 하는 그 생각에 지금 꽂혀가지고 이 난리를 피우는 거예요. 어떻게 네가 내 모르는 여기 빌려줄 수 있느냐. 시댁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네.
정신 차려야 돼요.
그런데 네.
뭐 살고 안 살고는 자기 문제지만은 자기가 이렇게 미쳐 날뛰가 이렇게 헤어져가 이제 자기 혼자 한번 살아봐요. 자기 후회되나 안 되나? 후회되지. 직접적인 지금 당장 자기한테 피해 준 거 아무것도 없는 일이에요. 그거, 그거 없을 때도 그 빌려준 거 몰랐을 때 잘 살았잖아요.
이거 빌려준 거는 큰 문제 아니에요. 남편이 자기 모르게 돈을 계속 빌려가 탕진했다. 이거는 자기한테 피해가 와요. 왜? 그 사람이 빚 받으러 오니까. 아시겠어요? 근데 이건 자기 몰래 돈을 빌려줬다. 그럼 없어도 빌려주고 지금 없이도 잘 살았기 때문에 그럼 포기해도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거예요. 자기한테 아무 피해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려줘서 뛴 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네. 저도 돈을 돈
빌려서 못 갚는 거는 이제 손해가 생기지, 앞으로.
예 돈이 아까운 게 아니고 저도 "갚으면서 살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시댁과 남편 아 시댁이 저를 그러니까 아들 네.
아니, 자기가 갚으면서 할 필요도 없어요. 자기가 빌려준 것도 아니고 자기가 뭐 때문에 갚아요?
네. 그래서 어 어떻
그건 모른 척하면 돼요. 남편이 갚든지 시댁이 갚든지 저거 알아서 해라. 누구, 누구 내 모르게 누가 알아서 했으니까 누가 알아서 해라. 난 상관없다. 이렇게 하면 되지.
네.
나한테 돈을 달라 그러거나 내 명의로 된 재산을 달라 그러면 어? 그 왜 내가 갚아주니? 네가 저지른 일이 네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건 주고가 한 일이고 나한테 아무 피해를 안 주는데 내가 내 모르게 했다고 방방 뛰는 거는 일종의 미친 증상에 들어간다 이 말이야.
네. 저를 가족같이 생각 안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아들 잘못만 덮기에 급급한 것 같아 가지고.
아이고, 가족이라고 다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네.
자기도 만약에 어떤 피치 못할 일로 자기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일은 없겠지만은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뭐 남녀공학이라서 동창을 만나가 같이 뭐 놀다가 술을 먹다가 뭐 성추행을 당했다. 깨보이면 성추행을 당했더라. 그럼 그걸 남편한테 얘기하는 게 나아요? 안 하는 게 나아요?
안 하는 게.
그거하고 똑같지. 근데 그거 나중에 남편이 알면 어떨까? 완전히 뒤집어지고 난리가 나겠지.
네.
그러니까 사람이 살다 보면 이게 친구지간에 돈을 안 빌려줄 수 없는 그런 피치 못할 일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게 내 생활에 지금 직접 피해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걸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모든 걸 다. 속여서, 나를 속여서 뭐 도장 빌려달라 그러고 내 집을 팔아먹었다. 이런 게 사기지. 돈을 살다가 이렇게 친구지간에 빌려달라는데 자기로서는 살아온 처지나 형제간에 빌려달라고 어쩔 수 없이 안 빌려줄 수 없는 처지인데 마누라한테 얘기하면 도저히 안 빌려줄 것 같다 할 때는 몰래 빌려줄 수도 있잖아요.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남자친구하고 사귀는 걸 우리 엄마가 알면 완전히 뒤집어져가 집안 박살난다 이러면 애들 몰래 사귀어요.
우리 엄마는 그런 얘기하면 딱 듣고 안 그러냐? 그래 그래. 어, 너 매일매일 나한테 보고해라. 어? 내가 도와줄게. 이래 들어보고 위험하다 싶으면 야, 그건 엄마가 보기 좀 위험하다. 이렇게 대화를 하면 애가 뭐 때문에 속여요? 성적이 떨어졌다고 엄마가 방방 뛰면 애들이 성적표를 어? 가짜로 만들고 안 보여주고 이런 일이 생기지. 뭐 성적표를 받아와가 중간 밑으로 해도 어 그래 뭐 그래 중간에 했네. 꽁지 나오면 아이고 그래도 뭐 어떤 집에는 학교도 안 다닌다. 됐대 됐어. 그 학교 그 공부 잘한다고 뭐 잘 되는 거 아니다. 걱정하지 마. 다음에 잘 치면 돼. 엄마가 이러는데 애가 성적표 속에 있는 사람이 있겠어? 다 지 생각으로 방방 뛰니까 애들이 이거 가져가서 보여줬다는 이제 막 집안 난리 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성적표를 안 보여주고 또 안 보여줄 수 없는 조건이 되면 거기다가 뭘 숫자를 조작해가지고 갖다 주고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기의 이런 지금 같은 이런 미친 성격이 남편이 아니까 안 빌려줄 수는 없고 빌려주는데 아내한테 얘기하면 아내가 완전히 극극 반대가 안 될 거고 그래서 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뭐 빌려주고 내 몰래 한다고 얼마나 남편이 괴로웠을까 그런 얘기는 안 해도 돼요. 그건 지가 저질러서 지가 괴로워하는 거니까 그것까지 신경 안 써도 돼. 그거 신경 쓰지 말고 방방 뛰지는 마라 이 말이에요. 뭐 그냥 시댁에도 안 가고 남편하고 뭐 방방 또 뛰면서 또 한쪽은 얼마나 또 내 몰래 한다 괴로웠을까. 그게 아까 애증이라는 거예요. 정신질환에 속합니다. 그 애증이. 그러니까 어, 지나간 일이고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그 없어도 지금까지 살았던 돈이고, 응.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방방 뛰는 게 애들한테 나한테 좋겠느냐. 이미 넘어져 엎질러진 일인데 그냥 덮어두고 어, 함께 살아가는 게 더 이익이겠느냐. 어. 이걸 지금 정신을 차려야 돼요. 자기 지금 뭐 방방 뛰는데 자기 지금 뭐 언제 자립해가 언제 나가가지고 이혼하고 나가가지고 또 남자를 새로 사귀어가 그 남자가 이 남자보다 좋다는 보장이 있나? 그럼 애들 보는 앞에서 자기 체면은 뭐가 되고? 그러니까 그런 기분이 나쁜 건 이해가 돼. 그러나 그 뭐 이건 뭐 몰랐을 때도 잘 살았는데 우리가 안다는 건 뭐예요? 좋아지려고 알아요? 나빠지려고 알아요?
좋아지려고요.
그래, 자기는 지금 결과가 모를 때마다 나빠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건 자기 문제지 남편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알고 나빠졌다. 그러면 이게 자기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모르면 남편이 이걸 또 저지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모를 때는. 근데 내가 알았으니까 남편에게 여보 이건 안 돼. 이건 나, 내가 몰랐으니까 이제 지나가지만은 앞으로 한 번만 더 이러면 나하고 나 끝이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잖아. 지나간 과거를 문제 삼지 말고 앞으로 이걸 또 일어나는 걸 막는 역할을 할 때는 이걸 알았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앞으로 더 이럴 거를 막아주는 효과다 이 말이에요. 이미 잃어버린 걸 갖고 방방 뛰어서 돈은 돈대로 잃고 두 사람 관계만 나빠지고 애들은 애들대로 부모 싸우니까 긴장되고 시댁하고 사이 나빠지고 그래서 뭐가 좋아졌어? 이거 바보 같은 짓이요. 근데도 계속 네가 어떻게 내 머리를 할 수 있나? 어? 나를 배신할 수 있나? 니하고 어떻게 사나? 이 생각에 지금 꽉 사로잡혀가 앞으로 미래에 더 큰 피해를 자기가 지금 자초하고 있다. 첫 번째 피해는 남편이 자초했지만 그로 인해가 지금 두 번째 피해는 자기가 지금 계속 만들고 있다. 자기를 괴롭히고 애들을 불편하게 하고 남편을 불편하게 하고 부모님 어렵게 하고 그 부모님은 자기 아들이 그리 어렵다니까 빌려주겠지. 자기도 나중에 애 키워봐라. 자기 딸이든 아들이든 무슨 어렵고 그걸 알면 이혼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면 며느리나 사위 몰래 자기 아이니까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시댁은 아무 이 문제, 시댁은 피해자지 가해자도 아닌데 왜 시댁을 또 걸고 넘어져?
속인 것 때문에.
그 사실을 알려주면 이렇게 이혼한다고 난리 피우니까 시어머니는 둘이 사, 살아야 되니까 아들을 지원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 아니에요. 돈이 남아 돌아가 그랬겠어? 자기 아들 보호하려고 그랬지.
저는 근데 그거를 저한테 알리고 좀 혼내고 가르쳤으면 어땠을까 하는 처음부터 속이지 말고 처음에 얘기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가 그랬으면 그때 어떨지 그걸 어떻게 알아? 지금 지나가니까 그때 알려줬으면 덜 할 것 같지. 지금 사실은 그때 알려줬으면 자기 지금보다 더 떼었을지도 몰라, 성질이. 늘 지나가면 그때 내가 알았으면 안 그랬을 거고 지금 알았으면 문제도 이러지만 자기 그때 알았으면 지금 이미 지나가고 육 년 된 것 같고 이 난리 피우는 인간이 그때 알았으면 이 정도로 될까? 완전히 미쳐가 날뛰겠지.
정신 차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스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처음 보는 얼굴에 내가 <laughs> 이렇게 <laughs> 야단치는 거는 그 괜히 착한 남편 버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고생 더 사지 말고 돈 뭐 억대라 얼마 몇 억대라도 이미 잃어버린 돈 버리고 지금 잘 살아가는 게 필요하다 이 얘기요.
네.
아이들 잘 돌보고 잘 살아가는 게 대면 대면 해봐야 다. 근데 처음에는 내가 잘못했다, 아내 몰래 돈 빌려줬다 이러지만은 계속 하루도 아니고 일 년도 아니고 몇 년을 아내가 대면 대면 하면 상대도 지칠까 안 지칠까?
네, 요새 그래요.
지치면 자면 딴 여자가 눈에 보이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아시겠습니까? 잘못했다 하는 용서도 자기도 하면 심리를 해봐. 내가 뭐 잘못했어. 그래 잘못했다는 상대가 안 받아줘. 잘못했다가 안 받아줘. 열 번 해도 안 받아줘. 그러면 인간 심리가 어떠냐? 그래 막 까짓거 나 이만 버린 몸이다. 까짓거 뭐 이래가지고 반발 심리를 해가 더 심한 일이 벌어진다니까. 인간의 심리가 그렇다니까. 그 사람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나간 거 한번 그래 난리 폈으니 됐고, 그렇다고 막 지금 당장 오늘부터 가가지고 또 잘하려고 하지 말고 대면대면 하는 거는 이제 그만하고, 어, 다 어제 저녁에 밤에 꿈, 꿈처럼 생각하고 꿈에 돈 잃어버린 것처럼 생각하고 이제 정상을 회복하는 게 좋겠다. 어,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 제 조언은 그래요.
네.
지금 이렇게 피워봐야 자기한테 손해 날 일만 있어.
감사합니다.
앞으로.
네.
자기한테 덕될 일이 뭐가 있겠어. 이렇게 자기가 난리 피우면 돈 빌려간 사람이 자기한테 자기 난리 피우는 자가 돌려줄까? 자기가 이런 난리 피우면 남편이 어디 가서 돈을 한 묶음 어디 가서 빌려올까? 오히려 쫓겨가지고 어디 사기꾼한테 속아가 돈 한꺼번에 벌려다 더 날릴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음. 아내가 이래 난리를 피우니까 이걸 메꾸려고 어때요? 주식 투자해가지고 그보다 더 큰 돈을 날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가 지금 하는 거는 화를 더 키우는 자와 재앙을 자초하는 행위다. 그러니까 이 정도 난리 피운 데서 좀 멈추면 어떨까.
네, 네.
그리고 빌려주고 못 받는 거는 사는데 지장이 전혀 없다. 항상 그걸 생각해야 돼. 아, 이건 사는데 지장 없는 일. 어.
어, 저한테 어떤 분들이 보시할 때도 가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스님 하는 일이 좋아서 어, 보시를 할 때 이름을 절대로 밝히지 말라는 분들이 계세요. 왜? 이거 보시했다는 걸 우리 남편이 알면 난리가 난다. 우리 시댁에서 알면 난리가 난다. 아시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거 무기명을 해주세요. 이런 분들 계세요. 그럼 제가 아니 난리가 난 노리면 난 안 받겠다. 하라. 아니야. 이건 좋은 일 한데 써주세요. 그건 대신에 어, 알리지 마세요. 그래. 왜 그럴까? 가족이 생각할 때는 야, 그거 왜 거기다 주냐? 나를 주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음. 인간 심리가 그래요. 음. 저는 어떤 수련이나 깨달음장 이런 거 진행하다가 너무너무 그분이 깨닫고 기뻐가지고 어떤 분 이런 분도 계셨어요. 어? 늘 남편에 대해서 뭔가 의심이 있었어요. 아, 이 남자가 나를 버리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늘 너가 나를 사랑하는 증표를 내놔라, 내놔라. 이래가지고 결혼 때마다 결혼 십 주년에 다이아 해줬다. 결혼 이십 주년에 뭐, 어, 그 목걸이 해줬다. 이런 걸로 그 위안을 삼다가 이 수련을 탁 해가 자기 의심이 탁 풀어졌어. 그러니까 이 물질로 갖고 증표를 삼는 게 이게 얼마나 어리석냐. 이걸 깨닫고는 자기 결혼 몇 주년 받은 반지하고 목걸이하고 이걸 모아놓은 걸 다 나한테 보시를 했어요. 내 안 받겠다고요. 아닙니다. 이, 이것보다 몇 배 더한 자기는 남편을 이제 믿고 따를 수 있는 신뢰를 얻었기 때문에 보시합니다. 근데 그거를 그 남편이 하면 얼마나 섭섭하겠어. 그 세상은 이렇게 모르는 일이 일부러 나빠서 속이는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세상에는. 음, 그러니까 몰라도 되는 일은 모른 척하는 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없었던 일로 하고 그냥 괜히 착한 사람 그렇게 구박하지 말고, 착한 사람 너무 구박하면 나중에 독심을 품으면 무섭습니다.
네.
어, 너무 한쪽으로 몰아가지 말고, 쥐도 한쪽으로 너무 몰아가면 고양이를 문다 이런 말이 있잖아. 그죠? 어. 그 사람은 그 사람 자기 친구한테 그 아까운 돈을 빌려줄 때는 자기 나름대로 인간관계나 어떤 면에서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을 거예요. 음. 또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또 친정에서는 아들, 참, 시댁에서는 아들을 위해서 또 거기다 또 더 해줬을 거고 나쁜 의도들이 아닌데 결과로 돈을 조금 잃기는 잃었지만은 그 자기 돈도 아니잖아. 자기 돈 가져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그거는 뭐 없었던 걸로 하고 그렇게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함께 착한 남자 잘 케어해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은 왜 내가 이렇게 자꾸 세게 얘기를 하지? <laughs> 이러니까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질문할 때 사람들이 질문하면서 아이고 어, 스님한테 야단 맞을 각오를 하고 질문한다. 내가 뭐 야단 치는 사람이야? 돈도 안 주면서 내가 뭐 때문에 야단 쳐줘요. 야단 치려면 나만 힘들지. <laughs> 근데 정신 좀 차려야 돼요. 이 진짜 큰 재앙을 지금 불러올 지금 음, 계기를 지금 만들고 있다. 지금이라도 딱 정신 차리고 놓아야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저 어리석어서 질문을 드렸는데 마음이 많이 편해졌고요. 저의 이기심으로 모두를 불편하게 한 것 같습니다. 어, 저와 나와 주변 모두를 편하게 하는 길을 찾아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두 분께 내가 너무 많은 요구를 한 것 같아요. 어, 내가 너무 많은 요구, 사람이 그렇게 받아들이기가 쉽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걸 조금이라도 받아들여줘서 감사합니다. 네.